많은 분들이 성격이 어떠세요? 그러면은 저는 예민한 편입니다 하고 되게 이렇게 죄인같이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예민한 것이 죄인 것 같이. 예민한 것은 죄가 아니에요. 예민한 것은 나쁜 게 아니에요. 예민한 것은 좋은 거예요. 예민한 것은 안테나가 살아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관찰력이 있다는 거고. 그리고 똑똑하기 때문에 예민한 거인 것도 있어요. 오케이? 저도 예민한 사람이에요. And 저는 그거에 대해서 긍지를 갖고 있어요. 예민하니까 좋은 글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른 시각으로 볼 수 있는 거, 다른 사람들이 놓치는 거에 대한 관찰력, 이런 것들. 하지만 뭐가 중요한디를 모르면 다 꽝이에요. 네. 필요 없어. 그러면 막 불필요한 거, 덜 중요한 거 계속 잡고 있고, 불필요한 거, 덜 중요한 거에 대해서 목숨 걸고, 그리고 막 제가 얘기했던 우리 제부같이, 그러니까 욕하는 게 아니에요. 애정이 있어요. 티셔츠 한 장 살 때하고 집 하나 살 때하고의 똑같은 그 노력을 쏟는 거, 이런 것들은 좋은 예민함이 아니에요. 그리고 잠 못 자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불필요한 거에 대해서 막 고민하고. 이 강의를 제가 이제 하는 이유가 유학 지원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런 분들 많이 보거든요. 그렇지만 유학을 떠나서 진짜 조금이라도 행복한 것까지는 모르겠어요. 덜 불행한 삶을 살려면 이것을 좀 잘 channeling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예민함을 잘 channeling. 언제 예민하고 언제 예민하지 않고 이거를 잘 판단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떤 것이 중요하고 덜 중요한지. 왜냐면은 판단력이 없는 예민함은 다 헛거예요. 다 헛돼. 그냥 불필요해. 오히려 예민하지 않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어요. 진짜로. 쥐약이야. 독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이거를 컨트롤하냐.
이거는 해결이 없어요. 그냥 매 순간 노력해야 돼요. 왜냐면 예민하기 때문에 막 어떤 이슈가 생기면 그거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고 막 그렇게 되거든요. 진짜로 막 곱씹이고 다시 또 생각하고 막 <gasps> 이거 막. 그래서 그렇지만은 저도 이거는 시간이 걸리는 이슈긴 하지만 뭐 그 질문이죠. 이게 중요한 것인가? 이거 잘못되면 나 죽나? 뭐 이런 거. 아니면은 뭐 다른 쪽으로 막 channeling을 하려고 하고 막 다큐멘터리 보거나 영화 보거나 뭐 자거나 자려고 노력하거나 이런 대체 액티비티를 하거나 진짜로. 그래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데 저도 되게 예민해 보이나 봐요. 여기 써 있어 얼굴에 예민한 제레미 이렇게. 그래서 그러니까 일종의 동지같이 생각하고 저는 되게 예민하다고. 근데 진짜 예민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예민하기 때문에 신경 써야까지 온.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유학 과정도 당연히 망치고요. 그 다음에 인생 사는 게 고달파요. 힘들어. 그래서 솔루션을 뭐 제안? 저도 이거 한때 되게 힘들었었어요. 예민해가지고. 그렇지만은 제가 썼던 방법을 좀 얘기한다면 제가 약간 좀 얘기했던 거 약간 다른 거 하는 거. 그 순간만 넘어가면 되거든요. 약간. 그리고 안 좋은 거를 자꾸만 생각하지 말려고 그러고. 근데 이제 그런 게 있거든요. 저도 외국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외국 사람들의 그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그 마인드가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 해결 안 된 것은 언젠가는 폭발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기 때부터도 we encourage you to speak out. 너는 얘기를 해라. 막 이렇게 꾹꾹 담아두는 게 아니라. 근데 그런 거는 있잖아요. 막 그 예민한 상태, 안 좋은 상태를 겪고 나면 저 방법은 뭐냐면은 한동안은 그거에 대해서 막 생각을 안 하려고 그래요. 분석을 안 하려고 그래요. 왜냐면은 감정이 앞서요. 막 더 막 마음 상처받은 게 더 앞서고 막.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은 많은 것을 진짜 해결해 주거든요. 해결은 아니더라도 무디게 해줘요. 응, 맞아. 무디게 해줘. 그러면은 무디게 시간이 지나간 다음에 그거를 한번 끄집어내거든요. 그러고 나서 그거를 갖고서 막 글을 쓰거나 아니면은 막 카페 가서 막 이렇게 앉아가지고 막 그림을 그리면서, 그림을 그린다는 게 이렇게 그림을 그린다는 개념도 그런 것도 될 수도 있어요.
저는 이렇게 그래프를 만들면서 막 이렇게 해결을 하려고 그래. 생각해보고 내가 왜 그때 그랬지? 막 그 걔는 왜 그랬지? 막 이러면서 그 과정을 한번 두세 번 정도 거치고 나서 또 한번 무디게 냅둬. 그리고 나서는 조금 이게 해결이 되긴 하거든요. 조금은 가라앉히고 조금은 좀 덜 괴로워요. 이런 거. 이런 방법은 어떨까 싶은 거. 다들 각자 스타일은 달라요. 아니면 저는 좀 내뱉는 성격이기도 해요. 막 꿍하게 이렇게 잡아두는 게 아니라 나가가지고 뭐 30대 때는 나가가지고 미친 듯이 술 먹고 그 다음에 혼자 이렇게 노래방 가고. 왜냐면 노래방이 좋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말로 할 필요는 없지만은 그 감정을 토해낼 수 있는 과정이었고, 지금은 그냥 늙어서 <laughs> 산 같은 데 가면 조금 마음이 비어져. 이렇게 산을 보면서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이런 거 진짜 님들 지금 20대 분들이 이거 읽고 있으면, 이거 보고 계시면은 아, 우리 엄마 같아. 맞아요. 그게 뭐냐면은 나이가 들면 사람이 바뀌어요. True. 그러면서 조금씩 산 같은 게 좋아지고 막 이런 거. 저는 진짜 별로 그런 거에 대해서 전혀 관심 없던 애거든요. 완전 도시적인이었어요. 클러빙 좋아하고 막 이런. 보는 건 좋아했어요. 가가지고 커피 한 잔 딱 마시면서 이렇게 보는 거. 지금도 그래요. 그렇지만은 더 자주 보러 간다는 거죠. 왜냐면은 그걸 딱 보면서 이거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비행기를 타고 아래를 딱 이렇게 내려보고 있으면 도시를 왠지 모르게 아 그래 맞아 이렇게 조그맣지 이런 거 같지. 산 같은 데를 가면은 그래 사는 게 별거니 뭐 이런 게 막 이렇게 이게 와 그러면서 그래 이 문제도 별건 아니야 뭐 이런 거. 이런 거. 그러니까 임의적으로 노력을 해야 되는 거. 그냥 노력이 필요해요. 왜냐면 그래서 진짜 이런 것들을 잘 컨트롤해야 돼요. 근데 이제 유학 과정에서는 이런 것들이 막 배가 돼. 막 예민하지 않는 분들도 막 예민해지는 정도니까 그런 거를 잘 컨트롤해야지. 막 조그만 거 중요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막 며칠 동안 밤새고 막. 제가 항상 얘기했죠. 유학 과정은 제한된 시간에 데드라인이 있어요. 거기에 많은 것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진짜 뭐가 중요하고 덜 중요하고, 그렇지만 덜 중요하기 때문에 덜 중요해도 막 신경이 쓰이는 거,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럴 때 이런 방식들을 택하면서 자기를 컨트롤하면서 가야 되는 게 있어요. 제가 자꾸만 지금 이제 사는 거하고 뭐 유학을 이렇게 막 혼합시키긴 하는데 예민한 거는 어떻게 보면 참 피곤하기도 하거든요.
예를 들면 알코올 중독 같이 담배 끊는 것 같이 계속해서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every day, every day struggle, every moment 결정하는 거. 막 머리를 치는 것도 방법이야. 막 별 생각이 들 때 막 치는 거. 그렇지만 잘만 channeling하면 진짜로 예민한 거는 좋은 관찰력과 그러니까 그 어떤 상황에 예민해야 될지 요거만 잘 파악하면 진짜 다른 앵글로 볼 수 있는, 그리고 똑똑함을 잘 발휘할 수 있는 좋은 tool이에요. 오케이?